자, 이번 단원에는요, 전자전달계와 산소의 이용입니다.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그 활성산소가 만들어지는 시작점에 가장 많이 나타나는 이름이 뭐냐면 전자전달계입니다. 그래서 과연 전자전달계는 뭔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거기서 산소를 어떻게 이용하길래 여기에서 많은 그 물질들이 만들어지는 활성산소가 만들어지나 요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전자전달계가 뭔지 먼저 알아봐야 돼요. 전자전달계라는 것은 우리가 에너지 대사 강의가 있는데 거기 보시면 전자전달계는 우리가 먹었는 음식이 해당작용과 TCA 회로에 연결되어서 일어나는 또 하나의 그 에너지 생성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어떤 일을 하는가 하면 해당작용과 TCA 회로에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형태가 ATP도 있지만 이게 가장 에너지로 쓰기 좋죠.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NADH나 FADH2라고 하는 물질로 에너지가 생성되기도 해요. 근데 우리 몸은 이 형태로는 에너지를 쓰지는 않습니다. 근데 얘가 생성이 되면 에너지를 만들었구나라는 얘기는 하죠. 그래서 NADH가 만들어지게 됐을 적에는 그것을 ATP로 바꾸는 공장으로 보내야 해요. 그 공장이 바로 전자전달계입니다. 그 전자전달계는 다시 읽어볼게요. 해당 작용과 TCA 회로에서 생성된 NADH와 FADH2가 지니고 있던 전자, 그러니까 얘네들이 가지고 있던 전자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든다는 거죠. 전자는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있는 전자 전달 효소에 차례대로 전달되면서 일련의 산화 환원 반응을 진행시키고 최종적으로 수소 이온과 함께 산소에 결합되어 물이 되는 이 과정을 우리가 전자 전달계라고 한다. 자, 방금 제가 설명한 것은 에너지를 생성하는 시스템에서의 전자 전달계를 얘기를 해요. 이걸 거쳐야만 우리가 ATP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거치는 과정은 전자가 전달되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럼 그 전자가 어디서 만들어졌는가 하면은 해당 작용과 TCA 회로에서 NADH와 FADH 속에다가 전자를 줬어요. 그 전자를 전자 전달계가 전달받으면서 그 에너지를 잘 이제 점점 낮은 에너지가로 바꾸어가면서 결국에는 물을 만들고 그 과정에서 움직여진 수소 이온이 ATP를 만드는 경로를 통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거예요. 복잡하긴 한데 그림을 보면 조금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전자 전달계가 전자를 전달하는 과정에 대한 부분만 이제 정리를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있는 전자 전달 효소에 차례대로 전달되면서 산화 환원 반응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 결국에는 수소와 산소와 결합되어서 물이 돼요. 물이 되는 것을 우리가 전자 전달계라고 한다. 근데 방금 여기서 전자 전달 효소의 차례대로 전달되면서 라고 했던 요 시스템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4개의 전자 전달 효소 복합체와 그들 사이에서 전자를 운반하는 두 가지 물질인데 유비퀴논, 이걸 우리가 CoQ라고도 얘기해요. Coenzyme Q, CoQ와 cytochrome C 이렇게 6가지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전자 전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그러면 그건 어디에 있느냐라고 했을 적에 이게 미토콘드리아 그림이에요. 그리고 미토콘드리아 안에는 바깥막이 있고 안내막이 있어요. 외막과 내막이 있는데 이 내막에 바로 이 전자 전달 시스템이 딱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여기를 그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내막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다시 볼게요. 이게 외막이고 이게 내막입니다. 내막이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돼 있었죠. 그래서 다시 보면은 앞에 했던 거를 상기해 보면 전자 전달계는 4개의 전달하는 어떤 복합체가 있고 그 사이에 전자를 전달하는 Q, CoQ라는 것과 cytochrome C가 있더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요 자체가 전자 전달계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문제는 파란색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이 라인이 전자가 전달되는 과정이에요. 근데 또 하나의 사건은 뭐냐면 우리가 항산화를 할 때는 요거만 알면 돼요. 근데 전자 전달계는 그 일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전자가 쭉 전달이 되는 과정도 있고 그 과정에서 수소가 이 내부에 있던 수소가 이렇게 해서 외막과 내막 사이로 이렇게 이동이 되기도 해요. 수소가 이동하고. 그러니까 이건 두 가지 화살표가 있죠. 파란색의 전자 전달 이동 경로, 그다음에 빨간색의 수소 이온이 전달하는 과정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에너지 대사에서는 이 수소가 다시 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나가게 되면서 뭘 만드는가 하면 ATP를 만들면서 에너지를 생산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항산화는 여기까지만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소의 이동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전자, 파란색이 이동하는 경로를 이렇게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식품 영양학을 했다면 잘 볼 수 있는 것이 NADH 봐봤고, succinate라는 거 우리 한번 TCA 회로 안에서 본 것 같고, fumarate도 한번 본 것 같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물질들을 통해서 이제 전자가 이렇게 이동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진 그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내막이고 여기서는 노란색으로 보여요. 노란색으로 이동하는 것이 전자가 전달되는 거고 빨간색으로 전달되는 것이 수소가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동한 수소가 끝에 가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ATP를 만드는구나 라는 것이 생화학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우리 이제 여기를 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 부분을 자세히 보세요. 보시면 1번을 통과하는 것은 NADH예요. NADH는 1번 복합체를 통해서 Q로 전달, 그러니까 지금 가는 것이 전자를 전달하는 길인데 NADH가 1번한테 전달하고 Q한테 전달하고 2번이 아니라 3번한테 전달하고 사이토크롬 C한테 전달하고 4번한테 전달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전자를 수소와 산소에게 전달을 하면서 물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정리가 되고 이제 수소가 넘어오면서 에너지를 만드는 일로 완성이 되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FADH의 형태는 2번부터 출발을 하는 거예요. 1번을 거치지 않고. 그래서 2번에 전자를 주고 다시 Q가 받고 3번이 받고 사이토크롬 C가 받고 그 다음에 4번이 받고 여기서 수소와 산소에게 주어서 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우리가 전자 전달계에서 전자의 이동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NADH라고 하는 물질로부터 전자는 어떻게 전달되느냐? 1번 복합체 유비퀴논, 3번 복합체 사이토크롬, 전자 전달 복합체, 그 다음에 산소한테 전달하면서 물을 줘요. FADH2로부터 전자를 전달하는 과정은 전자 전달 복합체의 2번 유비퀴논, 그 다음에 3번, 그 다음에 사이토크롬 C 4번, 그리고 산소에게 전달하면서 물을 줍니다. 이렇게 전달하는 과정은 왜 얘한테 자꾸 주냐면 가장 제일 먼저 받았는 애보다는 두 번째 애가 전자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아, 네가 더 좋아하니까 너 줄게. 그랬는데 유비퀴논이 3번이 더 좋아하잖아. 그리고 사이토크롬한테 줬더니 사이토크롬이 또 사실은 4번이 가장 좋아했지. 그러면서 전달해요. 가장 최종적인 수혜자는 산소입니다. 이걸 봐서 우리가 볼 때 전자를 가장 좋아라 하는 것은 산소예요. 그 산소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계를 거치는데 그냥 차라리 NADH가 바로 산소에게 주면 안 될까? 그렇게 하면 우리 몸이 큰일 난대요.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순간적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서 천천히 천천히 에너지가를 낮춰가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FAD는 아까 설명했다시피 2번 Q 이렇게 해서 1번 없이, 여기는 2번 없이 전자가 전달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넘어가는 것이 NADH가 되는 것이고요. 보시면 알다시피 그 다음에 FADH에서부터 출발하면 1번은 거치지 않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이 단계가 이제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요.
아까 설명했던 겁니다. 봅시다. 고에너지 전자를 수용하는 전자 전달 효소 복합체는 전자 친화력의 차이에 따라서 전자가 전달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받았는 애보다는 두 번째 애가 전자를 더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전달하다가 결국은 산소한테 주게 된다. 전자 전달 과정에서 고에너지 전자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가 단계적으로 방출되면서 약화되는 거예요. 에너지가 점점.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전자는 5단계 이상을 거치면서 수소와 함께 산소, 수소, 산소, 전자가 결합하면서 물로 만들어지는 것이 이제 최종적으로 전자 전달계에서 전자 이동의 경로인데, 여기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보려고 하는 겁니다. 4번 복합체. 4번 복합체 그 다음에 거를 볼 거예요. 보시면 4번은 사이토크롬 C 산화 환원 효소 복합체인데 우리 그냥 컴플렉스 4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속에는 이렇게 제가 4개만 얘기를 했지만 복합체라고 했던 것만큼 단백질이 14개나 있다고 해요. 그걸 뭐 다 적진 않아요. 이 과정을 통해서 사이토크롬 C가 얘한테 전자를 주고 얘가 전자를 주고 얘를 전자 주고 얘를 전자 주면서 이렇게 이동을 계속해요. 그래서 쭉 이동했다라는 말이 여기 있습니다. 거쳐서 최종적으로 산소한테 얘가 전자를 주더라. 그래서 전자의 최종 수혜 물질은 산소입니다. 산소. 근데 산소가 되는 과정에서 전자가 하나 생기면 산소를 하나 주고 이렇게 하지 않고 전자가 4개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4개가 되면 산소한테 주고 수소 이온과 만나서 물을 생성하게 되면서 수소 전자 전달 시스템이 종료가 된다라고 이제 설명하고 있어요. 이거는 에너지 대사니까 굳이 뭐 다 알 필요는 없는데 이 과정을 거쳐서 산소는 전자 전달계를 통해서 전자를 얻는구나 라는 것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부분을 다른 그림에서 보면 여기인데 미토콘드리아 안에 내막에서 NADH, FADH가 있어요. 수소가 일로 넘어가는 것도 있고 여기서 넘어가면서 ATP가 막 생기는데 요거는 이제 에너지 대사니까 두고 우리는 요 부분만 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 4번에 해당이 되는 부분에서 이걸 얘기를 하는데 전자가 온다라는 거죠. 근데 전자가 오는데 이 수식을 보시면 요거를 좀 확대해 볼게요. 보면 수소 두 분자에 전자 두 분자에 산소 원자 하나가 있으면 H2O라 그래서 물이 만들어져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앞에서 제가 뭐라 얘기했냐면 전자가 4개 완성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산소 분자에게 줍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산소는 산소 원자로 반응하지 않고 O2로 반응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선 하나만 필요하니까 O2로 반응하려고 하면 여기에서도 hydrogen이 4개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전자가 4개가 필요해요. 이렇게 돼야 정말 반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간단하게 하면 수소 2개, 전자 2개, 산소 원자 1개가 있으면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줘서는 이게 안 만들어져요. 자연계에서. 분자 형태로 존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개수를 얘기를 해보자면 4개의 수소와 4개의 전자와 산소 분자죠. 아까 여기서는 산소 원자가 필요했는데 그러면 물 분자 2개가 만들어진다라는 뜻입니다. 물 분자 2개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전자 전달계 시스템이 끝이 나버린다라고 보면 되죠. 그러면 언제 이 활성산소들이 많이 만들어지는가 우리가 봤잖아요. 방금은 미토콘드리아의 전자 전달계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만들어진다. 주로 superoxide radical이라고 하는 것이 많이 만들어지는데 DNA를 손상하는 활성산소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여기서부터 보면 자외선을 받게 되면 hydroxy radical, 우리 이제 했으니까 알아요. hydroxy radical도 만들어지고 일중항산소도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온화 방사선을 쪼이게 되면 또 hydroxy radical 만들어져요. 흡연을 하게 되면 hydroxy radical 만들어지고 이것은 질소 radical이었죠. 질산, 일산화 질소 같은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superoxide radical이 되는 거죠. 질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hydroxy radical, UV에 의해서 공장에서 나오는 매연이라든지 또 우리가 요즘 오존층이 파괴됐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오존과 UV가 만나게 되어서 이제 반응을 하게 되면 또 hydroxy radical이 만들어지고 여기서는 염증 반응이에요. 염증 반응은 면역 반응, 그러니까 염증 반응이 면역 반응이 강해지면 일어나는 걸 우리가 염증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백혈구가 이제 외부에서 들어온 바이러스를 잡아먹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몸을 보호하는데 그게 과해지면 염증 반응으로 가면서 또 일중항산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 우리가 방금 했었던 거잖아요. 신진대사예요. 나쁜 일이 아니라 숨 쉬고 그 다음에 산소를 소모를 하고 에너지를 만드는 자연스러운 대사 과정 중에서도 superoxide radical을 거쳐서 과산화수소를 거쳐서 hydroxy radical이 저절로 만들어지는 이 시스템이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 우리 몸에서는 나쁜 일, 좋은 일을 통틀어서 이런 많은 종류의 활성산소가 막 만들어나면서 결국은 DNA를 손상시켜서 유전자 변형을 일으킨다라든지 그런 일들을 막 진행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 유전자를 공격하면 유전자가 고장이 나겠죠. 고장이 나고 이제 돌연변이가 생겨나게 되는 거고, 세포 입장에서는 변성된 세포에 의해서 세포가 사망하게 되는 거고, 결국 각각의 세포들이 기능을 잃게 되면 질병을 앓게 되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노화가 진행이 되게 된다. 이게 이제 활성산소를 막아야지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안 나오게 막을 수는 없을까? 없다는 거죠. 늘 생기니까. 생활 속에서. 근데 문제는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진 활성산소는 우리가 막아야 되는데, 그거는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익숙해져야 되는 거고, 우리가 그 다음에 배워야 될 단원까지를 생각을 해본다면, 만들어진 활성산소를 어쩔 수 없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먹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들을 무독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를 찾아보는 과정이 이 다음 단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